할렐루야. 사랑하는 우리 청소년부 친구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지난 한 주 동안도 잘 지내셨나요? 지난주에는 우리가 이제 매일 성경 큐티를 하지 못하고 말씀으로 한 주간을 보냈습니다. 전도사님이 보내준 말씀을 가지고 큐티를 한 친구들도 있을 거고, 아니면 그냥 말씀을 읽기만 한 친구들도 있을 텐데, 오늘부터는 다시 청매 우리 큐티를 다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9월 7일 월요일, 우리 본문 창세기 41장 1절에서 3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파라오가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꿈에서 나는 나일 강가에 서 있었는데 거기서 살지고 아름다운 소 7마리를 보았다. 그 소들은 강에서 나와 풀을 뜯어먹었다. 그런데 또 강에서 다른 소 7마리가 나오는 것이 보였다. 그 소들은 야위고 마르고 못생겼다. 이제껏 내가 이집트의 온 땅에서 보아온 소 중에서 가장 못생긴 소였다. 이 야위고 못생긴 소들이 먼저 나온 살진 7마리 소를 잡아먹었다. 그런데 이 야윈 소 7마리는 살찐 소 7마리를 잡아먹었으면서도 처음과 똑같이 마르고 못생겨 보였다. 그때 나는 잠이 깼다. 나는 또 다른 꿈도 꾸었다. 어떤 한 가지에 잘 자라고 토실토실한 이삭 7개가 나 있는 것을 보았다. 그런 다음에 다른 7 이삭이 또 솟아나왔는데 그 이삭들은 야위고 말랐다. 그 이삭들은 동쪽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 때문에 바싹 말라 있었다. 그런데 야윈 이삭들이 살찐 이삭들을 잡아먹었다. 나는 이 꿈을 마술사들에게 이야기해 주었지만 아무도 그 꿈이 무슨 꿈인지를 설명해 주지 못했다. 그때 요셉이 파라오에게 말했습니다. 이 두 꿈의 뜻은 똑같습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날 일을 파라오께 미리 보여주신 것입니다. 좋은 소 7마리는 7년을 뜻합니다. 또 좋은 이삭 7개도 7년을 뜻합니다. 두 꿈은 똑같은 것을 뜻합니다. 마르고 못생긴 7소는 7년을 뜻합니다. 또 동쪽에서 불어오는 뜨거운 바람에 바싹 마른 7 이삭도 7년 동안 가뭄이 있을 것을 뜻합니다. 이 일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일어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앞으로 일어난 일을 파라오께 미리 보여주셨습니다. 이집트의 온 땅에는 7년 동안 큰 풍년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7년이 지나면 7년 동안 가뭄이 들 것입니다. 모든 이집트 땅에 언제 풍년이 든 적이 있나 싶을 만큼 큰 가뭄이 들 것입니다. 가뭄이 온 땅을 뒤덮을 것입니다. 심지어 백성들이 풍년이라는 것이 무엇인지를 기억할 수 없을 만큼 가뭄이 심해질 것입니다. 파라오께서는 뜻이 똑같은 꿈을 두 번이나 꾸셨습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이 일을 이루시기로 굳게 작정하셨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곧 이루실 것입니다. 그러니 파라오께서는 매우 지혜롭고 현명한 사람을 뽑으셔서 그 사람에게 이집트 땅을 맡기십시오. 그리고 모든 이집트 땅의 관리를 세우셔서 풍년이 드는 동안 이집트 땅에서 나는 식물의 5분의 1을 거두어 드리십시오. 그 관리들은 앞으로 있을 풍년 기간 동안 생산될 모든 식물을 거두어 드려야 합니다. 그들은 왕의 권위에 힘입어 곡물을 성마다 쌓아두고 지켜야 합니다. 나중을 위해 그 식물을 저장해 두어야 합니다. 그 식물은 이집트 땅에 닥쳐올 7년 동안의 가뭄 때에 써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7년 동안 가뭄이 들어도 이집트 백성은 죽지 않을 것입니다. 아멘. 오늘 제목을 보니까 꿈풀이와 대비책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네요. 요셉은 이집트의 왕이 꾼 꿈이 이집트에 닥칠 위기에 관한 내용임을 설명하고 그 대비책까지 제시하는 지혜를 발휘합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앞절 16절의 이야기를 먼저 좀 살펴보면 요셉은 이제 바로가 꾼 꿈을 해몽할 능력이 자기에게는 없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하나님께서 해석해 주실 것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서 꿈의 주관자와 해석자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하는 발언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집트의 왕 파라오가 꾼 꿈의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살이 찌고 아름다운 소 7마리가 풀을 뜯고 있는데 삐쩍 마른 못생긴 소 7마리가 나타나 그들을 잡아먹어 버리죠. 그리고 토실토실한 7 이삭이 잘 자라고 있는데 말라 비틀어진 이삭 7이 나타나서 그들을, 그러니까 통통한 토실토실한 이삭을 잡아먹습니다. 그래서 요셉은 하나님이 꿈을 통해 보여주시는 미래를 왕에게 설명을 하게 됩니다. 두 가지 꿈이지만 한 가지의 같은 내용을 담고 있어요.
확실히 그리고 곧바로 이러한 미래가 이루어질 것을 강조하기 위해 반복되는, 한 번, 두 번, 세 번 이런 식으로 반복되는 꿈입니다. 튼실한 소와 일곱 이삭은 7년의 풍년을, 부실한 소와 그리고 말라 비틀어진 이삭 일곱은 풍년 이후에 이루어질 7년의 흉년을 나타내고 있어요. 요셉은 해결책까지 제시를 해줍니다. 7년 풍년 때 백성들에게 식량을 거둬서 최대한 나라에 저장을 해놓고 이어질 7년의 흉년 때에 그 식량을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어야 한다고 대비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국가 차원에서 백성을 통제하는 일이므로 유능한 관리 한 사람을 임명해야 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 본문으로는 이제 국정 운영의 중요성과 지혜에 대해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로부터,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을 우리가 인정할 때 이제 부강한 나라, 하나님께서 인도하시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나라가 되는 것입니다. 빌립보서 4장 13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능력은 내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능력을 부어주셔야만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능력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러나고 사용되어야 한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일러스트 큐티 한번 보도록 할게요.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을 고백합니다. 우리를 통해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고 높임 받으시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해요 라고 되어 있네요. 항상 하나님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는, 그래서 하나님만 높여드리는 삶을 사는 우리 친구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오늘 하루도 그리고 한 주간도 말씀으로 시작할 수 있게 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나의 모든 것은 주님께서 우리에게, 나에게 능력을 부어주셔서 내가 행할 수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주시는 그 모든 능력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우리가 사용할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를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주님께서 홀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친구들 오늘 하루도 승리하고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